맛있네. 음, 위치 진짜 여기 최고. 지금 거의 오픈하자마자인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에브라함 링컨 Museum. 재밌었지? 역시 여행의 마지막은 <laughs> H마트지. 광어 사시미로 보자. 누구니? <laughs> 누구? Good morning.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 먹으러 가는 중. 조식 먹으러 가보자. 여기 조식은 주말은 여섯 시 반에서 열한 시까지고 평일은 여섯 시 반에서 열 시 반까지. 원래 뷔페도 운영을 하는데 오늘은 뷔페가 없어서 알라카르테로 주문을 했어요. 라떼는 없다고 해서 그냥 일반 블랙 커피를 주문을 했고 애들은 주스. 아침엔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Steak and egg 샌드위치?
음.
맛있어?
근데 tri-tip
Tri-tip이야?
스테이크인데 약간 차돌?
어, 스테이크 맛있네.
음.
음. 나는 아보카도 샌드위치. 애들은 kids meal에서 먹고 싶은 거 종류별로 시켰어요.
Wow.
아치 Museum이 열 시에 오픈한다고 해서 지금 조식 먹고 가볼게요. Thank you. 호텔에서 나오면 바로 아치. 위치 진짜 여기 최고. 오늘도 햇빛은 좋은데 날씨가 너무 추워. 가자. 인증샷 하나 찍고 여기가 게이트웨이 아치 Museum이 밑에 있고 이거 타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는 하는데 저희는 오늘 타는 거는 패스. 여기 입장료는 무료. 대신 위에 엘리베이터 같이 타고 올라가는 거는 요금이 따로 있어요. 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Nope.
Security 검사를 하고 이렇게 museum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laughs>
할 줄을 모르네.
응. 얘들아, 생각보다 진짜 크다, museum. 음. 오, 여기 열 시 오픈인데 지금 거의 오픈하자마자인데 사람이 엄청 많이 있어요. 천구백사십칠 년에 만들기 시작한 거야? 그러면?
이게 이제
아치가 만들어졌는데 history가 뭐야?
After you leave the Campfire Theater, you have walked only a short distance.
아, 이쁘다. 여보, 이거 이쁘다.
오, 한 이십 불?
더 할 것 같은데?
봐봐.
아, 이쪽으로 내려가면 트램 타는 거고 여기 위쪽으로 가면 나가는 물. 저희는 트램을 안 탈 거라 나가볼게요. 오늘 갈 길이 바쁘다. 날씨는 진짜 추운데 하늘이 장난 아니야.
이거 동영상 이렇게 찍어 봐봐. 이렇게 나오면서 다시 여기서.
오! 와, 진짜 크다.
어떻게 지웠냐?
오,
보고 있으면 구름이 움직이니까 이게 흔들리는 거야.
무서워. 진짜 크다. 그냥 멀리서 봤을 땐 이렇게 안 큰 줄 알았는데. 야, 우리 호텔 저기 있네. 와. 오늘 일찍 체크아웃하고 집에 가는 길에 링컨 박물관도 가볼게요. 오늘도 체크아웃하고 전부 다 커버돼서 이제 나가볼게요. 여기는 일리노이의 에브라함 링컨 Museum. 얘들아, 이쪽으로 들어가자. 어, 자켓 입고.
엄마 같이 가자.
어땠어? 재밌었어?
같아.
어, 재밌었지?
엄마 어떻게 ghost 같았다.
아.
Welcome to Union Theater and our presentation, Lincoln's Eyes. There are no special features in the Lincoln Unlocked app for this theater, so at this time we request that you silence your cell phones, please.
간다.
가자. 어.
잘 봤어?
매품매매.
여기는 얼바나 샴페인에 새로 오픈한 H마트. 집에 가는 길에 들려서 밥도 먹고 장 봐서 집에 갈게요. 역시 여행의 마지막은 <laughs> H마트지. 여기는 링컨 아까 박물관에서 한 시간 좀 넘게 걸린 데고 또 여기서 집까지 두 시간을 가야 돼요. 배고프니까 일단 밥부터. 아, 이게 다구나. 초당 순두부에서는 비빔밥 하나 시킨 거 먼저 나오고, 오, 숙주가 일 불 구십구 하나. 지금 광어 한 마리를 뜨려고 했더니 또 오래 걸려가지고 여기 떠져 있는 거 이게 더 낫겠다, 그치? 광어 사시미. 어, 광어 사시미로 보자. 광어 사시미 떠져 있는 거 삼십사 점 구구 요거 하나. 짜파게티가 십일 점 구구.
한 거지. 두 개 샀네.
뽀로로 짜장면 새콩이가 하나 또 들고, 진라면 한 박스에 지금 백 불 이상 하면 십이 점 구구 요것도 하나. 지금 요 하루하루 쌀 여기 십오 파운드가 구 불 구십구 요것도 하나. 그리고 사골곰탕 여섯 팩에 구 불 구십구. 지금 명란젓 세븐하우스가 오 불 구십구 세일해서 이것도 하나. 야가 지금 짬뽕이 볶음 짬뽕이랑 로제 짬뽕밖에 없어서 다 나갔나봐요. 삼 개 액젓이 육 불 구십구 세일해서 이것도 하나. 월장 쭈꾸미도 이십사 불 구십구. 진간장 팔 불 구십구 이것도 하나. 미역 구 불 구십구. 이렇게 계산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여기서 총 장본 거는 백십삼 점 육팔 불 나왔어요. 나오면서 식빵 하나 더 사가지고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우리 이번에 산 게 얼마 없는데 지금 백 불 넘게 나왔다, 그치? 아, 아, 회를 사서 그렇긴 한데 여기 가격이 <laughs> 너무 비싸고 위에서 세일할 때 사는 게 진짜 차라리 최고인 것 같아요. 가격이 위보다 훨씬 더 비싼 것들이 많아서 세일하는 거 위주로만 좀 사가지고 이제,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두 시간. 맥주에 지금 와인에 <laughs> 위스키 다 가지고 왔네.
나 와인 안 마셔.
짠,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시원하다.
아우, 아우.
오, 광어. 음, 맛있다. 먹어봐. 밑에 무가 별로 안 그치, 색깔이.
응, 응, 응.
지금 아까 하나 딸려와서 먹었는데
이거 언제 팩한 거야?
그건 안 적혀있고 언제까지 이거만 있던데.
버려.
아, 버렸구나.
버렸어.
모르겠다.
아, 소금.
음. 근데 맛있다.
응?
괜찮지?
응.
음, 잘 먹겠습니다.
확실히 다르네.
뭐가?
화로랑
음, 그냥 아, 한 마리 떴어야 했는데. 그러니까 시간이.
아, 시간도 그렇고.
음.
그러다 아, 수조에서만 못 봤는데 가가지고 안 보이던데.
아, 없었나? 아무튼 아, 한 마리 떴.
뉴저지 가서 뜨지 뭐.
그래. 삼 주 뒤에 갑시다.
응. 듣고 있니?
<laughs> 누구? 누가 들어야 돼?
<laughs> 누가 듣고 있, 누가 듣고 있을 것 같아.
화로가? <laughs> 화로가 듣고 있는 거야?
어, 삼 주 뒤에 먹자.
<laughs>
화이팅.
화이팅!